가지치기 하실 때 주의하실 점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제가 예전 가지치기 영상에서 이렇게 새순이 난 위쪽 마디, 이렇게 새순이 난 요 위쪽 마디, 또는 이렇게 잎이 있는 윗마디, 잎이 양쪽으로 나 있는 이런 윗마디를 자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이유가요. 마디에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자르게 되면 여기에 더 이상 먹여 살릴 잎이나 새순이 없죠. 그러면 여기까지 에너지가 잘 올라오지 않아서 누렇게 뜰 수가 있어요. 그럼 무름이 올 수도 있겠죠. 자, 이 마디가 그렇습니다. 분명히 여기에 잎이 있었어요. 그래서 잎이 있는 위쪽을 잘랐는데 이 잎이 새순이 나기 전에 생각보다 빨리 떨어져 버렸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지금 마디가 누렇게 뜬 거죠. 근데 여기는 또 새순이 있기 때문에 이 아래쪽은 안전해요. 괜찮습니다. 근데 이 위쪽은 먹여 살릴 새순이나 잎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에너지가 올라오지 않아서 이렇게 된 거겠죠. 그러면 여기 누렇게 뜬 여기까지 잘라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요대로 마디에 아무것도 없이 잘라도 물론 여기서 새순이 나오고 건강할 수 있지만 아무래도 잎이나 새순이 없게 되면 이렇게 누렇게 무를 가능성이 좀 더 있죠. 그래서 안전하게 가지치기를 하시려면 잎이 있거나 이렇게 새순이 나 있는 이런 위쪽을 자르시는 게 안전합니다.